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대전전자디자인고등학교 드론전자과 도제학생입니다. 저희 도제학교에서는 학교에서 받는 오프제이티 수업과 기업에서 받는 오제이티 수업이 있는데요. 먼저 학교에서 받는 오프제이티 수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
이 실습실은 자동 제어 기술을 학습할 수 있는 실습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피엘씨와 전기 제어 기구들이 있습니다. 형, 혹시 여기서 뭐 하고 계시나 알 수 있을까요?
지금 전기기능사 실기 시험 준비 중이야.
이 실습실은 전자회로를 제작하는 실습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주로 부품을 조립하고 납땜을 하는데요. 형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. 형, 혹시 여기서 뭐 하시는 걸까요?
아, 지금 전자기기 기능사 실기 준비 중이에요.
이곳은 드론 실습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드론 정비 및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.
저는 드론전자과에서 드론 조립 및 비행 수업을 맡고 있는 산업경민 교사입니다. 드론 산업 분야는 미래 유망 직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학생들이 졸업 후 드론 산업 관련 분야로 취업하는 것이 기대됩니다.
이 실습실은 에스엠티 실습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에스엠티 기계를 사용하여 전자부품을 장착하는 실습을 하는데요. 국가기술 자격증인 전자부품 장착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을 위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이러한 교육시설이 있는 곳은 대전에 몇 군데 되지 않아 전자부품 장착 기능사 실기시험을 저희 학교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는 오제이티 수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, 힘들다.
이분은 저희 도제학교 부장 선생님입니다. 선생님, 도제학교 자랑 좀 해주세요.
어, 아, 우리 대전전자디자인고등학교는 어, 전자와 디자인이 사 차 산업 및 정보화 시대에 맞춰서 특성화된 학교인데, 그중에서도 드론 전자과에서는 도제학교를 같이 운영을 하면서 드론에 필요한 어, 운영에 필요한 유지 보수와 정비 그리고 비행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교육과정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어, 또한 이 도제학교를 통해서 우리 회사를, 회사의 현장 훈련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경험들을 쌓을 수 있고, 그런 경험들이 밑바탕돼서 회사에는 인재를, 그다음에 학생들한테는 좋은 그 기회를, 경험과 기회를 부여해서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도제학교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이 무엇이 있나요?
학교 수업과 병행하여 기업 현장에서 교육을 받음으로써 남들보다 빨리 사회생활을 경험해 볼 수 있고, 기업에서 교육받는 시간은 최저시급 이상의 교육 훈련비를 받기 때문에 용돈도 벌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.
또 다른 좋은 점이 무엇이 있나요?
비도제반에 비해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전자부품 장착 기능사인 에스엠티 기능사, 전자기기 기능사, 전기기능사, 전자 캐드 기능사, 드론 공인 자격증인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사 자격증 등 취득 교육을 받을 수 있어 좋습니다.
지금까지 대전전자디자인고등학교 도제학생들이었습니다. 끝!
끝!